삼성전자에 대한 분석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우리 삼성전자 여러분 일단 상승할 수 있는 호재가 계속 나와주고 있죠. 2026년도를 제가 기다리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일단은 갤럭시북 이번 6이 드디어 출시가 되었습니다. 5년 이상 쓸 수 있는 PC고요. 성능, 컴퓨터, 배터리, 안정성에 모두 다 집중을 했기 때문에 지금 정말로 큰 열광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일단 갤럭시 시리즈를 공개하였다라는 것이죠. 자, 이러한 공개에 대한 모멘텀으로 오늘 삼성전자 또 올랐습니다. 지금 시가로 봤었을 때는요, 거의 5% 이상 상승을 했다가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바로 그러한 상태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 삼성전자는 더 오를 수 있다. 하지만 어디까지 오르냐, 여러분. 삼성전자 저 50만원 이상까지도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엄청나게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시작이 언제냐, 여러분. 15만원까지 나와주는 시점에서 본격적으로 강한 상승입니다. 지금 얼마죠? 14만 5천원 어느 정도 살짝 터치를 한 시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15만원까지 나와주는 시점에서 50만원까지 강하게 상승할 수 있다. 자, 거기에 대한 이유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2026년도 이번 1월 달부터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너무나도 강하다라는 것이죠. 자, 1월 8일 바로 내일도 잠정 실적에 대한 부분, 그리고 분기 실적에 대한 이야기들, 이번 S6에 대한 공개 여부에 대한 마케팅 일정들이 나와주면서 이러한 호재들이 공시로 나와준다면 주가에 대한 부분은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럼 외국인 투자자들 들어와주고요. 그리고 기관, 개인이 들어와준데 우리는 공시를 먼저 분석을 해서 들어갈 예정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이 너무나도 중요한데, 근데 사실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건 여기에도 있습니다. 이 미국과 중국에 대한 관세 전쟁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삼성전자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 중 하나가 바로 이 희토류인데요. 이 희토류는요, 이 컴퓨터, 칩, 뭐 등등 삼성전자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들이 너무나도 많이 들어가고 있는데 이거를 우리가 57% 관세를 내고 있죠. 이거를 47%까지 인하를 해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실제로 수출하고 있는 시점에서도 엄청난 이득을 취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지금이 너무나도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 보시는 것처럼 많은 변동성을 가지고 있어요. 뭐 5만원짜리가 지금 14만원까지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여기서 계단식 상승을 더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이죠. 삼성전자로 단타하시는 분들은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무조건 우리가 계단식 상승은 중장기적인 포인트에서 보셔야 돼요. 하지만 시장 자체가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단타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다. 그래서 제가 아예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단타 종목은요, 일단은 이렇게 개인, 외국인, 기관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고요.
5개월 동안 860억 이상의 매집이 확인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거래량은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는데 주가는 아직도 오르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단기적으로 가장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 하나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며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우리 단타 종목부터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5722-7465로 저에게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식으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유튜브 채널을 더 활성화하기 위해서 따로 제가 오전 9시부터 10시까지 이렇게 라이브 매매도 하고 있는데요. 여기 아래 링크 또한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에게 문자를 보내시고 혼자 단타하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라이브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편하게 여기 링크 또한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 매도 어떻게 하는지도 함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단타를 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오늘 오전에 수익 매도한 라이브 영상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 시작하고 수익률 20만원 시작. 일단은 너무나도 좋습니다. 이 조금씩 조금씩 변동성을 주면서 상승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타 같은 경우에는요, 한 15%에서 20%까지 수익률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린 것처럼 20% 정도 수익 매도 예정을 하고 있고요. 일단 안전하게 수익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라면 여러분들 80만원에서 90만원까지 수익 매도 할 예정입니다. 조금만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단타도 제가 진행한다고 항상 말씀드렸죠. 단타 같은 경우는요, 여기 아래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 라이브 같은 경우는 제가 주식 채널을 키우기 위함으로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내일도 똑같이 단타를 합니다. 제가 하루에 한 번씩 진행을 하고 있고요. 종목 받으실 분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구독 눌러주시면 돼요. 자, 지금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역시나 오늘 변동성 없는 시점에서 80만원에서 수익 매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20%에서 수익 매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익 매도를 어떻게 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함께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수익 매도한 우리 상보 종목입니다. 매수가 750원에서부터 목표가 950원에서부터 거의 대부분 여러분들께서 20% 이상에서 수익 매도 안전하게 하셨을 것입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내일 종목 같은 경우는요, 말씀드린 것처럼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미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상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최근부터 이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이전에 벌써 가지고 있었습니다. 엔비디아가 자율주행 창에 도전을 하면서 이 관련주들, 특히나 상보가 모멘텀을 정말 많이 받았는데요. 주가에 대한 부분 계속 하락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거의 한 3, 4일 동안 상승에 대한 모멘텀 보여주더니 오늘 안전하게 상한가를 보여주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오늘 장 초반이었었죠. 제가 문자 드리고 나서 거의 대부분 여러분들께서 755원으로 안전하게 매수가 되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950원 이상에서 저는 이 구간에서 수익 매도 여러분들께서 모두 다 마무리를 하셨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물론 오늘 같은 경우 거의 뭐 29%에서 상한가에서 마무리가 되고 있는 시점이지만 여러분들께서 너무 욕심 부리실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딱 안전하게 20% 이상까지만 수익 매도를 해도 하루 단타는 성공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최근에 공매도 세력들이 지속적으로 이용하고 있는 대차 거래에서도 우리 상보 종목 조금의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오랫동안 가지고 계시면 절대로 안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겠고요. 매물대 상단에서도 어느 정도 나와주고 있는 만큼 오늘 여러분들 수익 매도 정말로 잘 하셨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일 종목도 이런 식으로 지금 매집이 되고 있는 시점에서 딱 하루 만에 수익 매도 할 수 있는 종목을 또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저 또 똑같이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수익 매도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여기까지 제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90% 이상이 제 구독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인수합병 정말로 큰 이슈가 있고 수익 급등 종목도 지금 바로 여러분들 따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는 차세대 AI 수술용 로봇으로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스마트 팩토리 구축을 위해서 현재 기술 공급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최근에 이 엔비디아가 개발하고 있는 모든 로봇에서 삼성과 같이 만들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고요. 여기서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는 AI와 함께 진행하고 있는 뭐 구글 등등 이러한 기업들이 여기에 수술 로봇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이 수술 로봇을 바로 사람에게 적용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바로 가상으로 완벽하게 지금 재현을 하고 있고, 이 공급 시뮬레이션 또한 글로벌 기업들과 공급 계약을 현재 하고 있고요. 지금 시뮬레이션에 대한 이러한 독보적인 기술력이 인정받았기 때문에 연 매출이 지금 2배 이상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거래량이 터져 나와 주었었을 때 지금 720원에서부터 1100원까지 지속적으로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로는요, 여러분 메이저 세력들이 얼마 32,000원까지 올리겠다라고 이야기를 먼저 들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께서 절대로 이 부분 32,000원까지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안전하게 지금 720원, 그러니까 거의 한 800원 정도의 물량을 확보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우리는 얼마까지 가냐? 딱 28,000원까지만 수익 매도를 하고 안전하게 빠져 나올 것입니다. 딱 요 정도만, 몇 배죠? 25배 정도만 수익을 보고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절대로 욕심 부리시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뭐라고 말씀드리죠? 안전하게 투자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그러니까 이전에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었던 분들, 그리고 실제로 지금 구독이라고 함께 문자를 보내주신 여러분들에게만 제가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 게 다른 분들에게는 공유하지 마셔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제 영상을 보신 적 없고 저와 함께 수익을 만드신 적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잘 모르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사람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32,000원까지 올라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요, 실제 사람들은 32,000원에서도 안 팔아요. 왜? 더 올라가고 나서 쭉 개미털기를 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지켜주실 분들, 그러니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거의 지금 750원에서 800원의 물량을 매수하고 있고요. 안전하게 28,000원까지만 수익 매도를 딱 25배 정도만 욕심 부리지 말고 천천하게 수익 매도를 하면서 안전하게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계속 당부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사실 외국인이 우리나라에게 이렇게 큰 돈을 투자하는 건 솔직히 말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또 중요한 게 무엇이죠? 잭슨 항이 우리나라까지 날라와서 이러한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계속 뭐라고 했습니까? 로봇에 대한 언급들을 계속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로봇에 관련 정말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이러한 이야기들을 하고요. 저는 이렇게 대기업 총수들이 모여서 단순하게 뭐 식당 로봇, 무슨 로봇, 공장 로봇, 뭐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벌써 앞으로 퍼져 있죠. 저는 지금 그래서 계속 중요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바로 이 AI 수술 로봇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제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만 좀 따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요거는 좀 다르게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요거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헷갈리지 않게 이렇게 매집이라고 정확하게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종목은 단타 종목이 아니라 스윙으로 정말로 크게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이고, 저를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에게만 제가 조금 특별하게 보내드리고 있는 종목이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이렇게 두 글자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에게 제가 전자책 하나를 여러분에게 무료로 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점 매매에 대해서 공시와 재무, 테마에 대한 이러한 내용들을 제가 좀 준비를 많이 한 부분이고요. 이렇게 받으시면은 아래 쭉 내려가시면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오래 하시든 오래 하지 않으시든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전자책이니까요. 꼭 한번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맨 마지막에는요, 실제로 이 조건 검색식을 사용하실 수 있는 이러한 부분까지 제가 다 넣어드렸으니까 여러분께서 모두 다 편하게 이렇게 그림 맞추기 식으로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다라는 걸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또 준비 많이 한 책이니까요. 요것 또한 여러분들께서 모두 다 받아가셨으면 진심으로 좋겠습니다. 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요, 좀 헷갈릴 수 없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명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다 여러분들에게 이 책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길었는데도 불구하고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